팥죽 할머니와 호랑이 이야기. 옛날 옛날 깊은 산골에 홀로 사는 할머니가 있었어요. 어느 겨울날 할머니는 팥죽을 쑤고 있었어요.
호호, 따끈한 팥죽 한 그릇이면 든든하겠지.
그런데 갑자기 밭에서 커다란 호랑이가 나타났어요.
할멈, 내가 너를 잡아먹겠다.
호랑이님, 살려주세요.
할머니는 벌벌 떨었어요.
그럼 조건을 하나 내주지. 동짓날에 맛있는 팥죽을 먹고 살을 찌우면 그때 잡아먹으러 오겠다.
네, 알겠습니다.
할머니는 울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호랑이가 떠나고 나서 할머니는 엉엉 울었어요.
어떡하지? 동지날에 잡아먹히다니.
그날부터 할머니는 매일 걱정하며 팥죽을 쑤었어요. 드디어 동짓날이 되었어요. 할머니는 팥죽을 쑤며 눈물을 흘렸어요.
오늘이 내 마지막 날이구나.
그때 어디선가 작은 목소리가 들렸어요.
할머니, 왜 우세요?
돌아보니 밤 한 알이 대굴대굴 굴러왔어요.
나는 밤이에요. 팥죽 한 그릇만 주시면 도와드릴게요.
정말이니? 고맙다.
할머니는 밤에게 팥죽을 주었어요. 그러자 또 목소리가 들렸어요.
할머니, 저도 도와드릴게요.
이번엔 자라였어요.
팥죽 한 그릇만 주세요.
할머니는 자라에게도 팥죽을 주었어요. 그 다음엔 송곳, 맷돌, 지게, 새끼줄이 차례로 나타났어요.
저희도 도와드릴게요. 팥죽만 주세요.
할머니는 모두에게 팥죽을 나눠주었어요.
고맙구나, 얘들아.
친구들은 머리를 맞대고 작전을 짰어요.
밤은 부뚜막에 숨어. 자라는 물동이 안에.
송곳은 문 옆에, 맷돌은 천장에, 지게는 문 앞에, 새끼줄은 마당에.
모두 준비됐지?
할머니는 떨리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해가 지고 어두워졌어요. 문 밖에서 무시무시한 소리가 들렸어요.
할멈, 나왔다. 팥죽 먹고 너를 잡아먹으러.
호랑이가 성큼성큼 집으로 다가왔어요. 호랑이가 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어요.
할멈, 어디 있느냐?
첫 번째, 문 앞에 숨어있던 지게가 호랑이 등에 덥석.
으아, 뭐야?
두 번째, 부뚜막에 숨어있던 밤이 활활 타오르며 튀어올랐어요.
아야, 뜨거워.
세 번째, 손을 씻으려고 물동이에 손을 넣자 자라가 호랑이 손을 꽉 물었어요.
으아, 아파.
네 번째, 벽에 기대자 송곳이 호랑이 엉덩이를 콕콕 찔렀어요.
아이고, 따끔해.
다섯 번째, 천장에서 맷돌이 떨어졌어요.
쿵!
으악, 머리야!
호랑이는 비틀비틀 밖으로 도망쳤어요. 여섯 번째, 마당에 있던 새끼줄이 호랑이 발을 휘감았어요.
으악, 발이 묶였어!
호랑이는 넘어지고 구르고 엉망이 되었어요.
살려줘. 다시는 안 올게.
호랑이는 꽁지가 빠지게 도망쳤답니다.
만세! 우리가 이겼어!
친구들은 기뻐하며 춤을 췄어요. 할머니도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어요.
얘들아, 정말 고맙구나. 너희 덕분에 살았어.
할머니의 팥죽 덕분이에요.
친구들이 웃었어요. 그날부터 할머니는 매년 동지날이 되면 팥죽을 쑤어서 친구들과 나눠 먹었어요. 호랑이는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답니다. 작은 친구들이 힘을 합쳐 무서운 호랑이를 물리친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밤, 자라, 송곳, 맷돌, 지게, 새끼줄. 모두 작고 약한 친구들이었어요. 하지만 힘을 합치니 무서운 호랑이를 이길 수 있었어요. 혼자서는 약해도 함께하면 강해질 수 있어요. 친구들과 협동하세요. 형제자매와 힘을 합쳐보세요. 혼자 하기 힘든 일도 함께하면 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도움을 받았을 때는 꼭 보답하세요. 할머니가 팥죽을 나눠줬기에 친구들이 도와준 거예요. 나누고 협력하고 함께하는 멋진 어린이가 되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다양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